골프 스윙에서 지면 반력을 사용하는 건 정말 중요해요. 쉽게 말해 땅을 밀어내는 힘을 통해 에너지를 만들고 그 에너지를 클럽에 대해 전달하는 과정이에요. 여기 이 연구자료 한번 살펴볼까요? 건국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예요. 15명의 KPGA 골프 선수들을 분석해서 비거리에 영향을 끼치는 요인들을 확인했죠. 어떤 게 가장 큰 요인이었을까요? 자, 여기 상관관계를 정리한 표가 있어요. 상관관계는 R값으로 정의가 되는데 1에 가까울수록 관계가 높다고 보면 돼요. 지금 보는 이 표에서 가장 높은 R값이 뭐죠? 네, 맞아요. 수직 왼발의 값이 매우 유의미한데요. 이게 바로 지면 반력이에요. 왼발에 느껴지는 수직 지면 반력이 클수록 비거리가 높아지는 거죠. 연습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하체를 확인해야 합니다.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가슴 위로 양손을 팔짱을 끼세요. 이 상태에서 리드 풋 발 뒤꿈치를 들어야 해요. 오른손잡이면 왼발이 리드 풋이겠죠. 반대로 왼손잡이면 어디일까요? 네, 오른발이 리드 풋이에요. 그 다음 트레일 풋 앞꿈치를 드세요. 이 상태로 상체를 백스윙하듯 돌리면 됩니다. 이때 체크 포인트가 뭘까요? 오른쪽 발 뒤꿈치에 무게를 느껴야 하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이 지면 반력인데요. 이 지면 반력은 어떻게 할까요? 다운스윙 때 왼발 발 뒤꿈치를 밟으면서 자연스럽게 무게중심 이동을 하는 거예요. 당연히 오른발은 앞꿈치를 밟아야 해요. 이 연습을 하면 무게중심 이동이 어색한 분들은 하체 이동과 지면 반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